행위면에서는 똑같은 성범죄라 하더라도 피해자의 나이에 따라 그 처벌의 정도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가령 강간의 경우에 폭력 또는 협박으로 피해자를 간음한다 라는 면에서는 다 똑같은 행위이지만, 피해자가 19세 이상인 경우에는 일반 형법이 적용되어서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게 되고, 피해자가 13세 이상 19세 미만인 경우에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어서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또 피해자가 13세 미만인 경우에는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적용되어서 무기징역 또는 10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성폭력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적용될 경우에 법원의 재량에 따라 1회에 작량 감경을 하더라도 집행유예 선고를 받을 수 없고 최소 5년 이상의 실형에 처해지게 되기 때문에 어느 법에 의해서 처벌받는지는 피고인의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최근 제가 맡아 진행한 사건은 피고인이 만 12세인 여성을 뒤에서 따라가다가 갑자기 뒤에서 가슴을 움켜쥐는 방법으로 추행을 한 사건이었는데요. 당시는 야간이었던 점, 피해자의 키와 몸무게가 성인에 준할 정도였던 점, 그리고 피고인과 피해자가 서로 초면이었던 점, 피고인이 피해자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었던 점 등 여러 가지 정황에 비추어서 피고인이 피해자의 나이를 인식할 수 없었다라는 점을 치열하게 주장하였고, 이 주장이 받아들여져 결국 피고인에 대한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공소사실 부분은 무죄가 선고되었고, 그보다 가벼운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처벌되었습니다. 물론 누구든지 잘못을 저지르면 이를 시인하고 반성한 다음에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겠지만, 그 처벌은 자신이 인식한 그런 행위 이상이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에 하나라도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사안에 처하게 되었을 때에는 과연 나에게 적용되는 법률이 어떤 것인지 면밀하게 검토를 한 후에 수사기관 및 법원에 대해서 그에 합당한 처벌을 내려줄 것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